자, 지난 시간에 우리 초승달은 해가 뜨고 나서 얼마 안 지나 초, 초승달이 떠가지고 이때는 햇빛 때문에 보이지 않다가 해가 진, 진 직후에, 직후에 이제 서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다고 우리가 확인했었는데, 자, 왜 그런지 오늘 이유를 알아볼 겁니다. 자, 우리 지구가 자전을 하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 방향으로 자전을 하는데 지금 자전을 해볼게요. 자, 지구가 자전을 합니다. 어, 동쪽 하늘에서 해가 이제 뜨고 있네요. 어, 뜨고 있네. 그래서 초승, 초승달도 동쪽 하늘에 지금 뜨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햇빛 때문에 보이지 않고요. 남쪽 하늘에 됐을 때, 해가 남쪽 하늘에 왔을 때 당연히 보이지 않겠죠? 햇빛 때문에. 그러다가 해가 진 직후, 서쪽으로 해가 뉘엿뉘엿 진 직후에, 자, 초승달 어디서 보이나요? 서쪽 하늘에서 잠깐 보이겠죠? 그리고 이제 넘, 해가, 지구가 이렇게 자전을 하면서 초승달을 아주 잠깐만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어, 그래서 초승달이 저녁, 저녁 일곱 시에 해가 지-, 진 직후에 잠깐 동안 보이는 이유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 우리 상현달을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상현달은 해가 뜨고 나서 해가 남쪽 하늘에 왔을 때쯤 상현달이 뜨기 시작해서 상현달이 뜨기 시작해서 이때는 햇빛 때문에 보이지 않다가 해가 진 직후에 남쪽 하늘에서 우리가 관측할 수 있다. 그래서 저녁 일곱 시쯤에는 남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다시 여기서 확인해 보면은, 자, 지구가 자전을 하는데 지금 상현달 위치 확인해 보세요. 자, 지구가 자전을 해서, 어, 낮 열두 시에는 여기 있다가 지금 상현달이 이제 슬그머니 동쪽 하늘에서 뜨기 시작하죠. 자, 이때는 보이지 않다가 해가 진 직후에 남쪽 하늘에서 상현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녁 일곱 시, 뭐 여섯 시, 일곱 시쯤에는 남쪽 하늘에서 상현달을 우리가 관측할 수 있고요. 자, 이때만 관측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이 흘러 흘러서 뭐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데요. 뭐 밤 열한 시경에는 상현달을 우리가 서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겠죠. 음. 자, 여기까지. 그 다음 우리 보름달 있죠? 보름달은 가장 오랜 시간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데요. 자, 해가 뜨고 나서 해가 진 뒤에, 해가 이렇게 진, 서쪽 하늘로 진 뒤에 이제 떠요. 보름달이. 그래서 해가 진 직후에는 우리가 동쪽 하늘에서 우리 관측할 수 있다라고 영상으로 확인했었어요. 자, 다시 여기로 보면은 보름달 위, 보름달 여기 있죠? 자, 해랑 지금 정반대 위치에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해가 뜨고 나서 남쪽 하늘에 있다가 정오가, 정오에 남쪽 하늘에 있다가 해가 진 직후에 해가 이제 서쪽 하늘로, 서쪽 하늘로 넘어가는 직후에 동쪽 하늘에서 보이게 관측할 수 있겠죠, 우리 보름달. 그래서 동, 동쪽 하늘에서 해가 진 직후에 관측할 수 있다가 뭐 밤 아홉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밤 열한 시나 열두 시경에는 남쪽 하늘에서 우리가 보름달을 관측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열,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에는 새벽에는 우리 새벽에도 달을 볼 수 있겠죠? 햇빛이 아직 해가 뜨지 전에는 보름달을 서쪽 하늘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음. 그래서 왜 우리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이 해가 진 직후에 보이는 그 위치가 다른지, 어느 것은 왜 서쪽이고 어느 것은 남쪽이고 어느 것은 동쪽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